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이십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보는 십이수 완박 시간입니다. 지난 방송 팔수 완박 직방 몰방 대빵 방송을 끝나고 여러분들께서 예비수, 자, 애정이 식었는지 사랑이 식었는지 예비수를 상당히 늦게 보내주셔서 자, 어제 완결을 했습니다. 내수를. 그래서 이번 십이수 완박에서는 팔수에서 내수를 가져오고 예비수 내수를 가져오고 또 제가 항상 간직했던 수 내수 십오, 삼사, 사삼, 삼구, 자, 이 숫자를 데리고 와서 사 대 사 대 사 내수 내수 내수를 골고루 배치시켜서 평상시와 달리 팔수에서 예비수 사수를 보태서 조합을 한 게 아니고 팔수에서 내수, 또 저의 노하우 내수, 또 여러분들이 보내준 내수 십이수로서 제가 조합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착한 요리사 로또 방송은 우습지 않다, 이래 제가 키워드를 내걸고, 자, 로또에 미친 자는 반드시 로또 일 등을 잡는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 로또 방송을 합니다. 로또가 당첨이 안 될 때는 안 된다고 말을 하면서 또 여러분들께 왜 이번 회차에 로또 당첨 오 등도 안 됐다 이래 말씀을 드리고 계속 접근을 해야 됩니다. 아, 뭐 말도 안 하고 로또 오 등 깡 되면은 그냥 용지 쭉쭉 해가지고 쫙 버리고 이러면 복이 나가니까 왜 로또가 내 이번 회차에 로또가 당첨이 안 됐지, 자, 이번 회차 뭐 예를 들어서 삼만 원씩 샀는데 로또 안 됐다, 로또가 안 된다 이래 말하면서 다음 회차에는 꼭 상위 당첨을 일궈내야 된다, 이런 자기 자신과 대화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칠판 한번 보시죠, 여러분. 천백이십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삼 번 십사, 십팔, 이일, 이구 같습니다. 현실의 삼수 삼육, 삼칠, 삼이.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비수, 여러분 예비수, 자, 오 번, 오 번, 십일 번, 이십이 번, 사십 번이 가지고 오는데 사 일이 걸렸습니다. 예비수. 야, 정말로 힘든 예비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십오, 삼사, 사삼, 삼구도 팔수에서, 팔수에서 삼 번, 자, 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칠 번, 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가져오고, 내수를 가져오고, 제가 또 예비수에서 오 번, 십일, 이, 사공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자, 예비수에서 사십삼 번 또 가져왔네요. 자, 제가 원하는 수. 그래서 사수, 사수, 사수로서 열두 게임을 하고 나머지는 자, 여기서 그대로 삼 번 십사, 십팔, 이일, 이구, 삼이, 삼육, 삼칠, 오 번 십일, 이, 사공으로서 또 조합을 세 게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열다섯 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지금 예정입니다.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로또의 핵심은 착한 요리사와 함께 전략을 짜서 농협 가는 최고의 길입니다. 그래서 인생 역전하실 분은 착한 요리사와 함께 꼭 천백이십일 회차에도 로또 방송을 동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로또에 미치지 않고는 로또에 어떻게 일 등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로또의 핵심은 착한 요리사와 함께 전략을 잘 짜서 한 걸음 한 걸음 농협 본점으로 다가서는 게 최고의 그 마인드 생각이라고 합니다. 인생 역전하실 분은 착한 요리사 꼭 착한 요리사 방송을 보시고 또 이렇게 예비수 좋은 오 번 십일, 이십일, 사십 번 보내주시고 또 몰빵, 직빵, 대빵 유사품에, 유사품에 속지 마십시오 이래 했던 그런 서리빵을 갖고 전략을 잘 짜서 꼭 농협에 입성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보죠. 그러면은 천백이십일 회차 제가 열다섯 개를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천백이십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십이 수 한박입니다. 십이 수 한박 삼 번 십오, 십팔, 삼사, 이구, 삼칠, 사삼, 삼구, 오 번 십일, 이, 사오, 사공으로서 제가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가려고 여러분들 공유를 합니다. 조금 오래 비춰드리겠습니다. 착한 요리사 이번 천백이십일 회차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 꼭 하겠습니다. 로또에 미친 자 반드시 일 등 잡는다. 힘들 때 힘든다고 말해도 된다. 이랬습니다. 로또가 당첨 안 될 때는 안 된다고 말해도 여러 사람한테 말해도 됩니다. 다음에 차가 있다 생각하시면서 로또의 핵심은 착한 요리사와 전략을 짜 농협 가는 길이 최선의 목표입니다. 인생 역전하실 분 착한 요리사와 함께 꼭 동행하시죠. 두 번째 다섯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다섯 게임, 세 번째 다섯 게임. 세 번째 다섯 게임에서 A, B는 십이 수 한박 칠판에 있는 그대로고, 여기는 팔 수 한박 숫자 팔 수 넣고 예비수 사수로서 세 게임을 딱 했습니다. 그래서 믹스 조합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잘 보셨습니까? 저는 세 번째로서 하루 일과를 다섯 조각을 내서 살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시장, 자, 거래처에 아침에 새벽 시장 가서 시장을 보고, 자, 두 번째 아침에 수영을 가고, 또 세 번째 시장 본 거를 새벽에 가게에 와서 내리고 바로 또 옆에 걸어서 도보로 가면은 삼 분 안에 도착을 해서 가서 운동을 가볍게, 자, 장사를 하기 위해서 워밍업을 하고, 네 번째는 이 가게에 돌아서 정리정돈, 자, 청소, 준비, 자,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마지막에는 영업을 하면서 하루 일과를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분주하게, 또 잠은 또, 자, 무덤에 가서 많이 자면 된다, 이런 <laughs> 생각으로 항상 피곤하게 삽니다. 그래가지고 뭐 한 열한 시까지 개기다가, 아, 이런저런 뭐 내일 할 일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뭐 의자에 앉았다가 뭐 테이블 위에 걸치가 앉아갔다가 집에 가서 그렇게 열한 시에 취침을 해서 하루에 다섯 조각, 여섯 조각을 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가 지금 현재 시간이 로또 방송하고 있는 시간이 최고 소중한 시간이라 생각하면서 저희가 목표를 가지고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사도 대박, 로또 방송도 대박, 또 여러분들이 또 착한 요리사를 응원해 주시면 응원해 준 만큼 보답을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에서 항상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천백이십일 회차 밀고 땡기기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 오늘 방송은 마무리 잡겠습니다. 지금부터 천백이십일 회차 방송은 두 개가 남았네요. 밀고 땡기기 총정리. 자, 이번 토요일 날 천백이십일 회차 꼭 상위당첨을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 요리사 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키워드는, 자, 이렇게 제가 생각합니다. 로또에 미친, 미친 자는 로또 일 등을 반드시 잡는다. 이 말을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